안녕하세요. 파인힐병원의 홍보대사 김경란입니다. 여러분, 통합암치료가 뭔지 아시나요? 환우분들의 건강한 회복을 위해 이 통합암치료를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파인힐병원의 김진목 병원장께서 여러분께 알기 쉽게 알려드릴 겁니다. 이분입니다.
영상 고정해 주십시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 운동 부족, 휴식 부족 등의 원인으로 우리 몸이 버티다 버티다 한계를 견디지 못해서 나타난 것이 바로 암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 항암, 방사선 치료만 잘 견디면 암이 완치될 걸로 착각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암이 올 수밖에 없었던 우리 몸을 암이 생기지 않을 건강한 몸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로 대표되는 현대의학적 표준치료의 중요성을 간과하라는 의도가 아닙니다. 이 세 가지 치료는 암치료에서 가장 기본적인 치료법입니다. 이것들을 배제하고 오로지 대체의학만으로 치료하려는 환자들도 더러 만나는데, 현재까지의 모든 치료법을 통틀어서 암의 치료 성적은 현대의학적인 치료법이 가장 뛰어나다는 사실은 명확한 사실이기 때문에 이를 배제한 치료는 현명한 선택이 아닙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현대의학적 치료만으로 암이 완전 박멸되고 건강을 회복할 것이라는 어리석은 믿음을 깨우쳐 주고자 하는 것입니다. 표준치료는 기본적으로 수행해야 하지만 치료기간과 치료 후에 반드시 몸을 바로잡는 노력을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휴식과 수면 등을 통해서 몸을 조금씩 바로잡아야 합니다. 그래야만 현대의학적인 치료의 부작용을 경감시킬 수 있고 완치를 앞당길 수 있습니다. 이 올바른 생활습관은 평생토록 유지해야 합니다. 워낙 우리가 나쁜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오랫동안 해온 탓에 좋은 식사와 생활습관이 오히려 어색하고 불편할 것이지만 몇 달 지나지 않아 몸도 건강해지고 올바른 생활습관이 익숙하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나쁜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이제는 불편하게 될 것이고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완치의 지름길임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고기와 생선, 패스트푸드가 먹고 싶던 입맛이 싱싱하고 풋풋한 과일과 채소를 좋아하는 식성으로 바뀌고, 운동을 하지 않으면 몸이 근질거리고 올바른 자세, 적절한 휴식과 수면 등이 내 체질에 맞는 것으로 느껴지고 무엇보다도 욕심이 없고 평화로운 마음이 자연스러워질 것입니다. 아등바등 살았던 과거가 덧없는 생활이었다는 깨달음을 얻게 될 것입니다. 현대의학적 치료가 중요한 것은 두말할 필요 없지만 근본적으로 암 체질을 건강 체질로 바꾸는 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